안녕하세요. 골프존 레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멀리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드라이버를 멀리 치려면요, 상향 타격이 무조건 돼야 돼요. 그렇죠? 상향 타격 올라가면서 맞게 돼야 되고, 또 백스윙 아크도 커져야지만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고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어드레스 기울기입니다. 이거를 굉장히 잘 만드셔야지 저절로 상향 타격도 되고 또 백스윙 아크도 커지기 때문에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 어드레스 각도를 아이언처럼 너무 이렇게 일자로 많이 쓰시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백스윙도 가파르게 들려서 굉장히 좁은 백스윙이 만들어지고, 이 백스윙에서 굉장히 찍어치게 되면서 비거리가 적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셋업을 우측으로 기울여 줘서 상향 타격 만드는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비거리 올려치게 되면서 체공 시간이 많아서 땅에 떨어지는 시간이 오래되기 때문에 비거리가 멀리 나가게 되는데요. 만약에 아까처럼 어드레스가 일자로 되고 백스윙이 가팔랐다가 찍어치게 되면은 공이 금방 땅에 떨어지면서 비거리가 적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기울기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기울기를 만들고 공을 이렇게 치게 됩니다. 또 이렇게 기울기가 만들어진 백스윙은 넓은 아크를 유도할 수 있는데요. 아까는 이 상태니까 가파르게 드는 백스윙이 만들어지거든요. 하지만 기울기가 돼 있다면 자연스럽게 낮고 길게 백스윙이 빠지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울기를 만들었다면 그대로 빼게 되면은 굉장히 멀리 가 있죠. 아까 셋업에서 백스윙 한 거는 좀 가파르고 좀 짧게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대로 백스윙만 빼줘도 스윙 아크는 굉장히 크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 저는 기울기만 잘 만들었을 뿐인데 백스윙 아크가 커지고 또 아크가 커진 만큼 또 상향 타격이 되기 때문에 두 가지의 비법을 이 기울기 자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클럽을 이렇게 가슴에 앉은 다음에 이 왼쪽 헤드가 왼쪽 종아리에 닿을 정도까지 기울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딱 가운데 놓고 헤드가 왼쪽 종아리에 닿을 정도까지. 그러면 이 정도 기울기가 되면은 내가 상향 타격 할 수 있는 임팩트를 만들 수 있고, 자연스럽게 낮고 길게 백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낮고 길게 백스윙 하라고 해서 실제로 이렇게 낮고 길게 빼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어, 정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몸도 우측으로 많이 딸려가고 자세도 그렇게 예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기울기를 만든다면 테이크백은 평상시랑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기울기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똑같이 테이크백을 하시면은 낮고 길게가 됩니다. 아까 셋업이 이 상태에서 낮고 길게 빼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가파르고 짧은 좁은 백스윙이 만들어지니까요. 이 기울기를 꼭 기억하신 다음에 네, 드라이버를 쳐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